애들 결혼할 때 얼마쯤 도와줘야 하나요? 증여는 어느 시점에 해야 후회 없을까요? 이런 고민이 담긴 글을 종종 봅니다. 저도 한동안은 그랬어요. 부모가 되면 당연히 자식을 위해 뭔가 남겨줘야 하지 않나 싶은 마음이었죠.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은 생각이 완전히 바뀌었어요. 며칠 전 엄마를 병원에 모시고 가며 이런 말을 했어요. 엄마, 그 돈 안 남겼으면 어쩔 뻔했어요. 엄마는 한쪽 입꼬리를 힘겹게 올리며 웃으셨어요. 그 웃음 안에 얼마나 많은 감정이 담겨 있었는지 저는 안 봐도 알아요. 우리 엄마는 올해 일흔일곱입니다. 운동도 꾸준히 하시고 건강관리에 누구보다 철저하셨죠. 그 연세에 복근이 있으셨던 분이니까요. 그런데도 어느 날 갑자기 뇌출혈로 쓰러지셨어요. 병은 예고 없이 찾아옵니다. 그 어떤 준비도 그 앞에선 부족하단 걸 저희 가족은 뼈저리게 느끼고 있어요. 다행히도 엄마는 평소 비상금 통장을 따로 마련해 두셨어요. 자식들 모 나누기 전 병원비부터 챙기자고 제가 강하게 주장했었거든요. 오빠랑 동생은 그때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노후에 그 정도까진 필요 없지 않냐고요. 그런데 지금은 그 돈이 없었으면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지금 저희는 재활치료를 시작한 지 여섯 주째입니다. 산정특례 덕에 보험 적용도 받고 있지만 간병인 비용, 재활, 병원비 등으로 매달 천오백에서 이천만 원이 나가고 있어요. 어떤 분은 한 달에 삼백만 원밖에 안 든다고도 하지만 그건 그분 사정이 그런 거고 우리 엄마는 재활이 꼭 필요한 상황이에요. 게다가 뇌질환 환자를 받아주는 병원이 적고 일 인실밖에 없을 때가 많아요. 간병비까지 따로 들어가죠. 그러니 재활에만 일 년에 억 단위로 비용이 들 수도 있는 거예요. 엄마가 만약 자식들 결혼 자금 마련하신다고 집 한 채라도 더 마련해 주셨다면요. 지금 이 치료는 불가능했을 수도 있어요. 주변에서도 그런 사례를 여럿 봤습니다. 시아버지께서 뇌출혈로 쓰러지셨는데 재활치료는커녕 요양원으로 바로 가신 분. 아들들 집은 다 사주셨지만 정작 본인은 연금으로 빠듯하게 사셨대요. 그 집에서 뒷바라지한 아들들이 집 팔아 다시 모시고 오긴 어렵겠죠. 생활이 팍팍하니 적극적인 치료를 권하기도 어렵고요. 슬프지만 현실입니다. 돈이 없으면 치료도 선택의 폭이 좁아지고 그저 누워 있다가 끝날 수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어요. 자식 사랑 그거 당연하죠. 하지만 더 당연한 건 나 자신을 사랑하는 일입니다. 노년에 돈이 있으면요. 치료를 선택할 수 있고 더 나은 환경에서 회복할 수 있어요. 실비보험이든 진단금이든 어느 정도 준비는 되어 있을 수 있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한 달 비용밖에 안 되는 진단금에 의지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감히 말합니다. 당신 몫을 확실히 챙기세요. 현금 이십억쯤은 내 몫으로 남겨두고도 남을 돈이 있다면 그제야 증여하세요. 돈이 없으면 마음도 위축되고 자식도 부담스러워지고 결국 그 부담은 몸이 먼저 감당하게 됩니다. 부모에게 돈 안 드는 거 그게 자식에게 최고의 증여입니다.
우리 빡세게 우리를 위해 돈 모읍시다. 넘치면 그때 증여하면 됩니다. 이 글을 읽은 당신이라면 아마도 그 준비를 지금부터 시작할 수 있을 거예요. 나를 먼저 사랑하자. 이 문장을 가슴에 새기며요. 구독과 좋아요, 그건 또 다른 사랑의 표현이겠죠. 저와 함께 따뜻한 이야기 계속 나눠가요.